요거는 x라는 것은 3 이상이다. 이게 나와야 되겠죠? 자, 1번서부터 풀어봅니다. 2x 플러스 2 부등호 8, 2x 부등호 6, x는 3 이상이다. 자, 2번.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부등호 바뀌면서 마이너스 2로 나누면 3이 되겠죠? 요거는 맞네요. 3번. 마이너스 3x 부등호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9, x 부등호 반대로 되면서 3. 방향이 잘못됐죠? 옳지 않은 것은 일단 3번. 4번. X 부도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3이네요. 또 잘못됐네요. 이것도 잘못됐고 5번도 확인해 봅시다. 10을 곱할게요. 10 곱하면 마이너스 5x, 10 곱하면 40, 10 곱하면 25. 마이너스 5x 부등호 마이너스 25, 15 부등호가 바뀌면서 3. 맞죠? 요거 맞죠? 요거 다 얘는 이렇게 맞고 얘만 반대가 되겠습니다. 3번, 4번이 되겠습니다.